주먹질하면 안 되겠지? 헉! <laughs> 야, 새끼야. 뭐 하는 건데, 우리 뭐 하는 건데? 아, 뭘 자꾸 스토리를 진행하지. 사서 직접 해. 나도 좀 그냥 좀 즐기게 게임 좀. 그지? 우리 과거에 있었던 일은 <laughs> 서로 잊자고. 해봐. 이거 아무 데도 없는 데서 하면은 모른다고. 진짜로? 그 사람이 쓰러졌다 그러고 데려가갖고 구해준 다음에 병원비 받을 순 없어요? 그런 거 안 돼요? 그런 거 안 돼? 에이, 아깝네. <laughs> 아, 이거 존나 자유도 개쩌네, 이 게임.
I see that you almost have it finished. Excellent. Fine work, very fine.
야, 우리 칼 들고 튈래?
Good work, Martin.
나도 슬슬 모험을 떠날 나이가 되지 않았어? 아빠는 많은 걸 경험해왔잖아.
Keeping your head on your shoulders. Spend my days in Scala.
나도 경험하게 해달라고. 난 여기 처박혀서 맨날 살라 그러고.
Going on about, sir?
깜짝이야. 뭐야?
A messenger.
헉! 내가 됐군. Holy shit. 지금 또 다른 세계에 나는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맞이하겠지.
Listen to me, Al. Listen carefully. Your mother is in the village. I'll fetch her and we'll follow right behind.
Father! 아까 내가 기절시킨 새끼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내 덕에 살지도 몰라.
Henry! Thank God! Get inside quick! We have to shut the gates! You mad? You can't go back!
오, Father! 역시 아버지 이거 소싯적에 노셨어. 어! 두고 보자. 두고 보자. 넌 뒤졌다 진짜. 와, 씨발 눈앞에서 저건 진짜 존나. 아까 그 대머리 있지 않습니다.
아, 모든 걸 잃었고 가진 건 칼 한 자루고. 나 가 자야겠다. 자야지. 저 여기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여기 아니었어. <laughs> 아까 어디였지? 개새끼 존나.
This bed is probably taken.
아니 씨바까 그냥 자면 되지 왜 이렇게. 아니야, 자게 해줘. 치사하네 잠자리 가지고. 아, 잔다. 아, 드디어 잔다.
Henry, wake up.
아, 깜짝이야.
You don't want to miss this.
왜요? 아직도 해가 안 떴어. 아, 왜 이렇게 씨발 잠을 못 자게.
Men, tonight we'll have triple patrols. Keep your eyes peeled and report everything to me at once. Understood?
아무도 대답을 안 해. <laughs>
Henry, I need to have a word with you.
예, 여기 있습니다. 왜요?
I could use an extra pair of eyes, and yours are keen.
경계 근무요? 아, PTSD!
I know it's right in order.
아, 경계 근무라니. 흉벽에서 경계를 서시오. 쉣. 경계를 어디서 서라는 거야? 그냥 서면 돼? 아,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아, 근데 내가 씨발 여기 소속도 아닌데 왜 경계 근무를 야밤에 비까지 오는데. 아, 이따 일어나면 나 깨워라. 알겠냐? 어, 배고파 씨발.
Weren't you given an order?
왜?
Wandering around like a stray sheep.
<laughs>
Must be your first watch, eh?
지금 경계 근무 중인 거잖아. 아침까지 기다리래. 내가 왜? <clears throat> 내가 왜? 그럼 일단 나 여기 그 집으로 돌아가려면은 몰래 나가야 되는 거야? 왜 나 그냥 내보내달라는데 안 내보내줘? 저기요. 님.
Good day to you.
내가 누군지 모르냐 근데 너?
Let me out, I say.
Someone is about to lose his teeth if he doesn't get lost quick.
아, 죄송해요. <laughs> 오, 아, 미친. 나 실수 클릭 미스해서 지금 이 새끼 뚝배기 때릴 뻔했네. 어우, 존나 큰일 날 뻔했네. 주먹이 늦게 나가서 다행이야. 저기, 아니 그 목이,
So it's you! You were seen starting a brawl.
아니 목이 뻐근해 보여서 제가 풀어드리려고.
Land you a fat fine.
아, 씨발. 아! 아, 씨발 안 나가지. 아! 아! 로바드 아저씨 얘가 때려요.
I'll wipe my ass with you.
살려줘.
Have you lost your mind?
What in God's name is going on?
살려.
Stop that!
아!
Each other to a pulp!
You've been making trouble and beating people up.
Put me in jail then.
I hope you rot there.
I hope you enjoyed your time in our little establishment.
이제
Actually.
Glad to hear it.
새 삶을 살겠습니다, 저는.
And can I go?
Go. Aye, you can, I'm sorry to say. Now bugger off and get your...
야, 됐다! 야, 나갔다! 자유다! Freedom! 좋아. 드디어 나의 위대한 여정이 시작되는가. 작물 뺏겼어요, 저? 아니, 뭐 상관없어? 난 이것만 있으면 돼. <clears throat> 아, 이게 바로 자유인가. 정말 좋구만. 어? 목욕탕? 나온 김에, 새 삶을 사는 김에 목욕탕도 한번 들려볼까? <clears throat> 여기 목욕탕이 어딥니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일단 내 목표는 일단 부모님의 유해를 묻으러 가야 되는 건데, 거기까지 가려면은 말 한 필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라도 어떻게 안 되나? 그럼 일단 좀 걸어서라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로 가면 아마 나올 거야. 가자! 위대한 모험을 향해. 가다 보면 또 무슨 일이 생기겠지. 몸뚱이 하나 가지고 칼 한 자루 몸뚱이 하나, 그거면 되는 거지. 저만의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뭐야? 이런 젠장. 걸어서 온 거 처음 봤다고요? 원래 걷는 게 기본이야, 사람은. 이 못된 놈들.
Jesus.
뭐였지? 뭐지?
아니. 이들의 유품을 내가 가져가서 복수하는데 유용히 쓸 거야. 아니, 못된 놈이 아니라 말을 하면 좀 들어봐요, 좀. 사람을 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사람 털었어요? 내가 이거 먹고 힘내서 복수해주면 그게 진정한, 어? 도대체가 말이야.
Who's there?
뭐지?
Well, I never. The pig turns up willingly for the slaughter.
예? 왜, 잠깐, 잠깐, 잠깐. 아따가, 아따. 아니, 왜, 왜 그러세요? 이게 미쳤나? 이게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도적이야, 저거? 새끼가 오해가 있으면 풀든가 해야 돼. 힘 존나 세지. 일로와. 무장을 해제시킨 후 보내준다.
Get going then.
뭐야? 아, 이 잔인한 새끼들. 용서하지 않겠어.
뭐지?
못된 새끼들. 아, 저거 뭐야? 매달려 있는 애. 헐. 아, 이건 너무 깜짝이야, 씨발.
Hey!
야, 놀러와봐. 야! 나쁜 새끼 감히 시체를 용서하지 않겠어. 멈추는 게 좋을 거다. 이리 안 와! 저 새끼 잡는다, 내가. 너 잡히면 뒤져. 일로와. 태클. 이 새끼 엄살 존나.
나쁜 놈. 돈. 좋은데. 여긴 것 같은데. 와씨. 어? 잠깐만, 저기 사람 있다. 봤어 방금? 사람?
Well, I never.
도적 새끼. 이놈은 내가 가져가겠다. 이 도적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아, 이 마을이 그냥 여기 아니었나?
Why did you do it to me, Father? Why? Why did you leave me?
Do you need some help?
어, 깜짝이야. 이.
Yes. Can't you see the sword?
뭐야?
We're here to rob you of everything you've got.
아.
Especially that fine blade that's of no use to a peasant like you anyway.
Banish the thought. It is my father's sword.
You mean him? I don't think he's going to be any enemy.
아, 이 새끼야말로 쓰레기지. 용서하지 않겠다. 저장. 이게 안 되네.
Wake up, Henry. It's past sunrise. Henry, can you hear me?
누구야?
Get
Teresa?
테레사가 누구였죠?
Uncle won't be.
테레사. 그녀는 헨리가 본인 아버지와 신경전을 하는 사이에 통편집된 여자다.
아빠는 많은 걸 경험해왔잖아. 나도 경험하게 해달라고. 난 여기 처박혔어.
사이코패스가 취향인 이 이상한 여자는 스칼리츠가 불타올랐을 때 헨리가 중간에 구해주긴 했지만 헨리가 부모님 시신에 왜 길각 안 주고 다이빙했냐고 따지러 갔을 때 정의의 사도에게 죽을 뻔한 걸 또 굳이 굳이 살려낸 장본인이.
누구였죠? 야! 일로와 새끼야. 테레사 건들지 말고. 뭐야, 누구야?
아, 그렇다. 이 세계는 테레사 때문에 사이코패스의 싹을 미리 잘라내지 못했다.
Now sleep. You need your strength back.
더 자라고요? 왜 깨웠어 그럼? <laughs> 자, 일단 여기 미션 진행하는 방향이 여긴 것 같으니까 한번 들려보죠, 이쪽으로. 아, 기껏 탈출했더니. 아이템? 내 아이템 다 어디 갔어요? 아, 근데 뭐 어차피 또 훔치면 돼. 야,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두는 게 깜짝이야. 아니, 근데 아저씨 다 좋은데 거기서 왜 무릎 꿇고 <laughs> 그러고 계신 거예요? 밥이다, 밥. 아, 여기 굶어 죽을 일은 없어 절대로 여기는. 어? 어딨어 라드직? 이쪽인가? 여기 라드직이 있어. 아, 일로 가야 되나? 이거 있는데. 야, 이 새끼야, 여기서 이러고 구걸하면 누가 오겠냐? 아유, 대가리가 나쁘면은 구걸도 못해. 암튼 사람 지나다니지도 않는 곳에 엎드려서 뭐 하는 거야 저거. 번화가로 가야지. 에휴. 아니, 개 너무한 게 아니라 개멍청한 거지 저거는. 어, 이건가? 드지기 만나러 가자. 드지기. 드지기 칼 뺏겼잖아. 뺏겨서 상관없지 않아?
You there. Come here a moment.
나? 뭐?
Hey, you.
왜 여기서 배회 중이요?
What are you hanging around for?
No, I don't.
너 같은 쓰레기한테 할애할 시간 없다.
I've no time for scum like you.
A pox on you, your kin, and all your descendants. Call yourself a Christian?
어리 개새끼. 이 새끼들 여기 중세시대는 패드립이 기본 장착이네. 그 라드직경을 배워야 한다.
I must speak with Sir Radzig.
They're feasting in the Knight's Hall.
만찬을 즐기고 있어?
What do you want?
그지가 니 칼 찾으러 가야 된다.
Sword? My sword hangs here at my side.
No, the sword my father forged for you. One of those thieves stole it from me.
Henry, you have courage, but you need training, arms, a horse.
No, sir.
니 칼을 빌려다오.
All of him. Danger with his actions, and now he wants a promotion.
뭐야 이 새끼는. 가만히 있다가 깔깔이 찢어버린다.
Except for fleeing.
오 개새끼야 갑자기. 아, 이 새끼 존나 세네. 아, 안돼.
A second defeat, blacksmith.
개새끼 두고 보자.
I suppose I should give you...
야, 한 번 더 뜨자. 야, 저기요. 한 번 더 떠요. 한스한테 지는 사람 손에 꼽힌다고? 꼽아 그러면 손에. 저기요, 한 번 더 해봐요. 저기요. 이제 안 돼요? 개새끼. 아이 개새끼 두고 보자. 뭐 어쩔 수 없지. 뭔가 제대로 된 전투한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
Now go to the Rathaus. Bailiff's waiting for you there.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요. 여태까지 뭐 이상한 찌꺼기 새끼들 그냥 툭툭 치니까 다 뒤지는 애들이었는데 뭐. 행정관에게 보고하라. 여긴가? 어디 있는겨? 뭐요? 행정관 어딨어 이 새끼? 퇴근했어요 이 새끼? 야! 행정보호관 특별한 일 없습니까?
Nothing of interest to me, thank Christ.
아, 이거 부하로 들어가야 돼?
I'm to put myself under the bailiff's command.
Ah, so you're the young man Sir Radzig appointed.
그렇다.
Yes.
세상을 지배할 자지. 그래, 뭐 됐구나.
Take care.
오호, 순찰 임무를 받았어요. 정말 진정한 그것이지. 아, 뭐 어때? 아, 뭐지?
Can you hear me?
네네.
You there! Stop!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Surrender! You're under arrest!
아니 존나 너무하네.
I told you to clear off, and I was deadly serious about it.
알았어요. 꺼질게요.
This definitely won't come cheap. You'll learn crime doesn't pay.
<laughs> 아니 씨발. 아이. 아, 벌금 낼 수 있네?
This is surely no way to treat one of Sir Radzig's men.
어?
I didn't know that. <laughs> My apologies. Go ahead.
아, 나 존나 웃기네 이게.
Where you are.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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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아, 새끼들. 까불지 마, 알았어? 내가 누군 줄 알고 이 새끼들이. 멍청한 놈들. 아, 씨발, 근데 나가는 길이 어디야? 아, 또 사적인 공간 존나 많아. 아무튼 이 게임. 나가는 길 좀 알려주세요, 제발. 나 어두워서 <laughs> 나갈 수가 없어. 보이질 않아. 아, 일단 뭐 알겠어. 나 장구류 챙겨오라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긴가? 뭐야? 한스?
Come and sit with me, Henry. Let's have a...
<laughs> 어, 더러워, 씨발. 싸웁시다.
Let's fight.
야, 이 개새끼.
Please, anyone!